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 TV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뱀띠 말씀해 드릴게요. 문서운도 있고요. 뱀띠 같은 경우는 다 좋아요. 그리고 신가물들이 많아서 올해 신 받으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.
음.
신 받은 신가물들이.
네.
예?
선생님 뱀띠 아니에요?
예. 저 뱀띠 아니에요.
네.
말띠입니다. <laughs> 저는 말띠고요. 그리고 이제 몸수로도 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었어. 그거는 신병아리 때문에 안 좋은 거지 뭐 사업적으로나 그쪽으로는 아니었고 신병아리로 좀 안 좋으신 분 많았었어요.
네.
우울증 증세도 있던 분이 많으셨고 그래서 신 받으셔서 이제 괜찮으신 분도 많겠죠.
네. 지금 이제 신내림 얘기가 잠깐 나와서 여쭤보는 건데 올해도 많이 이제 나왔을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
네네. 네. 네.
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무속인이라는 게 일반인이 봤을 때는 이 그냥 하나의 또 직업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.
그렇죠.
2020년에도 이 지금보다 무속인이 많이 나오겠죠?
네, 나오겠죠.
이게 근데 안 나오셔도 될 분들도 나오고 하니까 이게 좀
나오죠. 꼭 받으실 분만 받아야 하는데 안 내도 되는데 받은 분들은 좀 안타깝죠.
네.
그치, 한번 받아서 예? 자정이 잘 안 되지 많이 안 좋으실 거예요. 선생님을 잘 만나야 하고 한 군데만 가지 말고 여러 군데를 돈 아깝다고 한 군데만 상담하지 말고 여러 군데를 상담해 보셔서 신 선생을 선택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네.
한 군데 가가지고 신이다 해서 무작정 받지 말고 이?
네.
자기가 이렇게 겪어본 거 보면은 이제 잘 보는 사람들 있잖아.
네.
그분도 선생 성향도 알아야 하고 그러니까 좀 겪어봐서 한 집 선생을 하고 정했다 하시더라도 좀 여러 번 찾아뵙고 그렇게 선택하시는 거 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냥 쉽사리 해서 조리 잡고 일을 하지 말고 그냥 여러 번 상담도 가보고 놀러도 가보고 해서 좀 얼굴 좀 안면 좀 익히고 다음에 성향 좀 알아본 다음에 하셨으면 좋겠어.
네. 네.
무작정 하시지 마시고.
뱀띠 뭐 따로 주의해야 될 사항은?
뱀띠 같은 경우도 주의할 사항은 관재, 좀 관재가 있어요. 관재가 끼실 수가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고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.
주의.
관재에 대한 구설 뭐 그런 거 휘말리지 그런 거 좀 조심하시면 좀 말 좀 아끼시고 그랬으면 좋으실 것 같아.
사람들이랑 또 많은데 좀 조심해 다니고. 그죠?